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 예배 가운데 함께하는 여러분에게 가득하길 축복합니다. 안 들려요? 축복합니다. 장식이 하나 늘었어요. 여러분, 이 비전홀 들어올 때 봤나요? 뭐 같아요? 문 앞에 있어요. 문 앞에. 2주 전에 우리 예배 드릴 때는 내림천을 걸기 시작했고요. 오늘부터 예배당 장식 하나를 늘렸습니다. 저게 뭐냐면 세례반이에요. 세례 줄 때 물 담아 놓는 그릇. 교회는 전통적으로 세례반을 예배당 입구 쪽에 두거나 아니면 강단 옆에 두었습니다. 예배당 입구에 두는 거를 전 더 선호해요. 그 신학적 의미가 어떤 거냐면 예배당을 예배드리기 위해서 들어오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세례를 통해서 하나가 된 사람들이다 하는 고백이 저 위치, 저 그릇 안에 담겨 있습니다. 지난번에도 누누이 얘기했지만 앞으로 이렇게 저렇게 장식 하나씩 하나씩 늘어날 거예요. 그렇게 예배 안에 담긴 신학적인 상징들, 그걸 통해서 우리 청년부가 나아갈 방향을 하나씩 하나씩 짚어볼 겁니다. 그렇게 오늘 5월의 마지막 주일, 교회는 세계적으로 삼위일체 주일이라는 이름으로 이 주일을 지킵니다. 삼위일체 주일은 성령강림 주일 다음 주일이에요. 왜 성령강림 주일 다음 주일을 이 삼위일체 주일로 지키냐면 부활절부터 시작해서 예수님의 부활로 구원사역의 모습이 드러났고요. 그 다음에 성령강림절을 기점으로 해서 그리스도의 그 약속하신 성령이 임한 걸 경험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 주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구원의 사역이 이렇게 드러났다 하는 거를 오늘 통해서 이야기를 나누게 됩니다. 삼위일체 주일은 그래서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으로 모였고 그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하는 고백이 담겨져 있는 주일이에요. 그래서 세례반을 오늘 딱 깔았어요. 삼위일체 이름으로 우리가 세례를 받았거든요. 그 삼위일체 이름으로 세례받은 우리가 하나 된 공동체를 이룬다 하는 게 이 세례반과 삼위일체 주일의 의미입니다. 그런 날 삼위일체에 대해서 설교를 해야 되는데 저한테 오늘 주어진 설교 시간은 5분이에요. 머리가 너무 아팠어요. 5분 안에 삼위일체를 내가 어떻게 설교를 해, 주여. 그렇지만 해야죠. 그래서 오늘 읽어야 될 본문도 줄여놓고 요한복음 3장 16절 딱 한 구절 가지고서 삼위일체 이야기를 딱 하나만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2주 전에 들었던 설교 기억해요? 기억 안 나죠? 안 날 거 잘 알아요. 제 유튜브에 올려놨어요. 근데 여러분 구독을 안 했죠? 구독해주세요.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도 해주시고 여러분의 알고리즘을 크게 해키지 않아요.
그때 대제사장의 기도, 우리 요한복음 17장의 말씀을 보면서 어떤 얘기를 했었냐면 끝에 삼위일체를 얘기하면서 우리가 추구해야 될 하나됨이라는 것이 삼위일체 하나됨이다라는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다양성 속에서 그 다양성하는 가운데에 우리가 그 다양성들을 끌어안는 그 하나됨의 모습이 교회가 추구해야 될 하나됨의 모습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 이야기는 거기에 연장선 속에 있어요. 이 하나됨, 삼위일체 하나됨이 교회의 이상적인 하나됨의 모습이고, 그 하나됨 모습 속에는 오늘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사랑이 밑바탕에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어떻게 하셨다? 이처럼 사랑하셨다. 그래서 외아들을 주셨고 그를 통해서 영생을 얻는 구원의 길을 하나님은 여셨습니다. 뭐 때문에? 사랑 때문에. 하나님이 그렇게 사랑하셨고요. 성부와 성자, 성령이라는 삼위일체 하나님도 각기 고유성과 독립성을 유지한 가운데 그 사랑의 친밀한 교제 속에서 하나됨을 이루고 계신다 하는 게 삼위일체의 교리입니다. 그리고 그게 우리 교회가, 우리 청년부가 추구해야 될 하나됨의 모습이에요. 그러면 그 하나됨은 어떤 거냐면 결국에 여러분이 지금 여러분의 앞과 옆과 뒤에 앉아있는 각 청년들을 어떤 모습을 보여주든 간에 사랑으로 품을 수 있어야 합니다. 끌어안을 수 있어야 돼요. 그게 오늘 삼위일체 주일, 오늘 요한복음의 말씀이 전해주는 이야기입니다. 절대적으로 내 기준에 내 옆 사람을, 내 뒷사람을, 내 앞사람을 끼워 맞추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옆 사람을 사랑해야 합니다. 그게 삼위일체의 모습이니까. 그 사랑은 철저하게 끌어안는 사랑이고요. 품을 수 있는 사랑이고요. 그 사람이 뭔 짓을 하든 간에 그게 하나님 나라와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그 목표와 멀지가 않다면 끌어안으라는 거예요. 인정해 주라는 거예요. 온전히. 그게 오늘 본문이 삼위일체 주일이 건네는 메시지입니다. 그러니까 5월 첫 주일날 그때도 5분 설교했잖아요, 내가. 그때 마무리할 때 뭐라고 했어요? 여러분 사랑하십시오라고 마무리를 했는데 오늘도 똑같아요. 5월의 시작과 끝을 똑같은 말로 인사를 전합니다. 여러분 사랑하십시오. 5월 첫 주일에는 근데 거기서 그게 연인이 됐든 이웃이 됐든 누가 됐든 사랑하라고 얘기를 했었고요. 오늘은 여기서 한 발자국 더 나갑니다. 끌어안는 사랑을 하십시오. 품으십시오. 그 사람이 무슨 짓을 하든 어떤 행동을 하든 하나님 나라랑 그 삼위일체 모습과 거리가 멀지 않다면 끌어안으십시오.
내가 끌어안지 못하는 상황이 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교회는 끌어안는 공동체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게 끌어안고 사랑하고 그렇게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달려갈 때 모든 지각 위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또 예수 안에서 여러분